그렌델이 아주 엄청나졌습니다. 그래서 이 엄청난 그렌델을 알아볼 겁니다. 그렌델 ability들이 엄청나게 개편되어서 ability까지 챙기는 tanking 한 워프레임이 되었습니다. 특히 이번 ability가 국밥이 된 그렌델 모딩을 알아봅시다. Nourish와 Gourmand를 주력으로 이용합니다. Primed Sure Footed가 없는 경우 Hearty Nourishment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그렌델의 ability들은 해당 아콘 모드들과 잘 어울립니다. 아콘 모드가 없는 경우 일반 모드를 이용하시면 됩니다. shard의 경우 파란 shard를 추천합니다. 파란 shard로 체력을 올리는 걸 추천드립니다. 추천 아케인들입니다. 적을 먹어서 방어력을 올릴 수 있지만 만약에 사태를 대비해서 가디언을 사용하고 꽤 큰 피통으로 Grace도 잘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헬민스 추천으론 buff형 ability들을 추천합니다. 개인적인 추천으론 Roar를 추천합니다. 모딩 구성은 이렇게 구성했습니다. 모딩에는 정답이 없으므로 참고용으로 생각해주세요. 강철의 길을 플레이하면서 운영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 번 ability인 Feast와 이 번 ability인 Nourish는 거의 항상 사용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리고 헬민스로 저는 Roar를 넣었기 때문에 Roar도 사용합니다. Nourish를 사용할 때 체력이 회복되면서 아콘 Intensify의 위력 증가 효과가 터지기 때문에 Nourish를 이용한 후 Roar를 쓰도록 합니다. Acolyte나 방어력이 높은 적이 나타나면 Feast로 먹은 적을 내뱉는 사 번 ability인 Regurgitate를 이용해서 방어력을 깎아서 죽입니다. 보너스로 약간 예능형 모딩을 하나 소개합니다. 야렐리 Aqua Blade와 그렌델의 삼 번 ability인 Pulverize를 이용하는 모딩입니다. 강철의 길을 플레이하면서 운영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굴러다닐 때도 Nourish와 Feast를 이용할 수 있으며 Feast로 먹은 적이 있을 경우 Pulverize의 에너지 소모가 없습니다. Aqua Blade의 경우 Pulverize를 재시전해서 취소시킨 후 다시 시전해야 합니다. Overguard가 있는 엑시무스에겐 나약합니다.